사서삼평 닭 이야기. 평창 집에 도착하자마자 닭장으로 달려가 녀석들이 안전하게 잘 있는지 살펴본다. 우리가 없어도 먹이도 잘 먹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었다. 배추 한 포기를 사서 반으로 나누어 주려고 먼저 종소리를 내고 문을 열고 들어갔다.
얘들아, 밥 먹자. 이리 와봐라. 우후, 이리 오세요. 응. 어디 보자. 야, 이오리 와봐, 이오리. 내가 나와야 먹을 것 같아. 이, 이쪽 들어와서 들어와.
응.
어, 이제 같이 이제 잘 나눠 먹는데. 이로리 먹어봐, 이로리도.
이제 먹이가 충분하면, 먹이가 충분하면,
그렇지. 아이고, 잘한다. 응? 이로리. 옳지, 옳지. 이야, 한 입에 꾹
저거 봐, 통, 어우, 통째로 놓으니까 더 잘 먹잖아.
쳐다보네.
응.
<laughs> 쳐다봐. 이로라, 열심히 먹어, 이로리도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쿠쿠쿠쿠. 응.
오 일 동안 녀석들은 세 개의 방 중 한 곳에 열 개, 다른 곳에 한 개, 모두 열한 개의 알을 낳았다. 참으로 신통한 녀석들. 어느 녀석이 낳았을까 궁금해진다. 아마 이월이와 삼월이, 사월이가 낳았을 것 같다. 다음 날 우리는 두 마리의 암탉을 닭 농장에 가서 직접 사왔다. 새로운 곳에 온 유월이와 칠월이는 겁에 질려 낯선 환경에 두려워 꼼짝을 안 하고 있다. 오늘 밤을 잘 지내야 하는데. 다음 날 아침에 나가보니 두 녀석은 따로 떨어져 먹이를 먹고 다섯 마리는 햇살을 받으며 여유로운 모습이다.
그것도 잠시 두 녀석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막내 우월이. 살살 쫓아가서 등을 쪼으며 자기의 영역이란 텃세를 하는데 겁에 질린 두 녀석은 요리조리 피해 다니느라 정신이 없다. 어머, 제일 작은 우월이가 이럴 줄이야. 새 친구들과 싸우지 마렴. 서로 잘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서울로 돌아온다. 일월아, 너희 가족을 잘 지키고 있으렴.